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주 뵙네요.
<laughs> 그렇죠.
네, 여기 어딘가요?
여기 아우디 서대구 전시장이고요.
네네.
저는 이준규 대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뭐 요즘 아우디가 좀 열심히 절고 있어요.
아우, 맞습니다.
예, 절구통으로 열심히 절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심각하죠?
그렇죠.
<laughs>
요즘 좀 심각한 상황 속에 <laughs> 처해 있는 것이 사실이죠.
네네네네. 예, 심각한 것도 또 알려드려야지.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좋은 면만 보여드릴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렇죠. 있는 그대로 뭐 설명을 드리고, 또 브랜드가 심각한 대신에 소비자 고객님들이 선택할 때 고객님들이 사실 심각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예, 지들이 심각하면 이제 알아서 내리게 돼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회사가 뭐 더, 예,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죠.
예, 뭐 알아서 내리게 돼 있고. 어, 에이에스는 거의 이게 얼마나 되나요? 보통 차가 일반적으로 에이에스 기간이.
어, 에이쓰리, A, 뭐 저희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를 자랑하고 있고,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해드리고 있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팔 년에 이제 십육만 킬로미터까지, 네, 이렇게 보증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팔 년에 십육만. 아, 그렇구나.
네.
이번 달 이천이십사 년 지금 사월인가요? 오월인가요?
지금 이제 오월 프로모션, 네, 나왔죠.
오월. 네. 아, 그 중에서 큐포 e-tron 전기차, 요게 그래도 살만하다.
네네. 네네. 그렇죠. 최고의 프로모션이. 그렇죠. 지금 이 시점에서 굳이 아우디의 이제 브랜드에서 좀 좋은 혜택을 받고 내가 좀 구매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모델은 확실히 큐포 e-tron 모델, 이 모델은 충분히 시장에서 다른 모델들과 지금 현재 상황에서 경쟁하더라도 가격적 메리트나, 예, 그렇죠.
네. 네. 경쟁할 수 있는, 크게 나쁘지 않다.
메리트가 굉장히 충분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한번 충전하면 대략 얼마나 쓸 수 있나요?
주행거리는 저희가 인증은 사백 킬로미터 초반대 정도 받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실주행거리
실제로 저희는 실주행 같은 경우에는 오백 킬로미터 정도는 편안하게 요즘 날씨에는 오백 킬로미터 이상 탈 수 있다고.
사백오십 이상 나온다.
아, 그렇죠. 무조건 탈 수 있어요. 오백 킬로미터까지는 편안하게, 제가 그냥 평범하게 진짜 이제 최대로 타봤을 때는 한 오백삼십 킬로미터 이상 탔는데, 그냥 뭐 운전 습관이나 여러 가지 차이가 좀 있으니까 한 사백, 그렇죠.
네네. 네, 한 사백오십에서 오백.
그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 많이 가네요.
네네네네.
이거 차값이 대략 얼마 정도 나나요?
요거 실제 차값은 거의 뭐 지금 프리미엄 등급 같은 경우에 한 칠천만 원 정도 조금 안 되는 가격 정도 하는데, 뭐 프로모션이랑 보조금이랑 이런 것들 좀 요것저것, 네, 다 받고 나면 한 오천만 원 중반대, 예, 오천칠백만 원, 뭐 오천칠백팔백만 원 요 정도 금액대, 예.
네네. 보조금 다 받으면 대구 기준으로 대략 한 오천 중반대, 어, 오천대 한 중후반에서 구매가 가능하다.
네네네네. 예, 그렇게 정도 보시면 프리미엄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금액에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충분히 국산차 같은 등급의 모델을 보시던 분들도 충분히 나 이번에 전기차 바꾸면서 원래는 현대차나 기아 모델도 이런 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아우디로 한번 바꿔볼까?
아, 음, 네네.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 비엠더블유로 따지면 어떤 X, 아이엑스 파이브?
네네네네.
뭐 이 정도?
네, 그렇기는 한데 사실 비엠더블유 라인업하고는 가격대도 조금 사실 비교하기 좀 힘든데, 그쵸?
포나 파이브 뭐 이쪽, 이쪽인가요? 근데 비엠더블유 많이 비싸잖아요.
저희보다 훨씬, 왜냐면 엑스 쓰리 이제 아이엑스 쓰리가 그나마 이제 비교 등급인데 그거랑 비교하시면 사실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버리고, 그런 거는 이제 뭐 그것도 프로모션하고 다 받고 프로모션 매달 좀 달라지지만 그래도 한 칠천만 원은 주셔야 돼요.
네. 그런 건 얼마 정도 하나요? 전기차 비엠더블유. 네, 그렇죠. 평균적으로. 아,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뭐 천만 원 이상 나버리면 사실 같은 등급이라고 좀 비교하기는 힘든 상황이고, 저희가 주로 이제 요 모델 가지고 경쟁하는 모델들은 뭐 지금 가격대만 딱 놓고 보면 충분히 이제 현대 아이오닉 같은 모델들과도 비교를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아, 네. 네. 아, 아이오닉 사느니 얘 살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조금 더 보태시면 아우디인데 사실 국산차들은 화재 위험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죠.
네, 안 그래도 뭐 급발진이나 화재 위험.
예, 실제로 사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급발진 있었나요?
급발진이나 저희는 화재 두 가지 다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단 한 건도.
예, 단 한 건도 없었고, 근데 구조적인 걸 사실 전기차를 보시면 좀 알아주시면 좋은데, 어, 그냥 우리가 전기차 전기차 좋다 좋다 이렇게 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전기차는 가장 핵심이 배터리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다들 여기까지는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근데 배터리의 구성이 달라요. 국산, 예, 국산차가 왜 화재가 내, 나느냐?
셀이 틀리다? 음.
화재가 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왜 그러죠?
예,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희가 배터리를 한 셀에 차량 하체에 한 판으로 붙여 넣느냐, 그럼 통으로 들어가겠죠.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발열량이라든지 이런 컨트롤 문제에서 열의 발생이 훨씬 더 많이 될 거예요. 우리 핸드폰 오래 쓰시면 핸드폰에 따뜻하게 열나죠.
아, 열나죠. 네, 열나죠.
네, 동일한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근데 수입 브랜드들 사실 독일 삼 사 정도 오게 되면 저희 아우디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팩형으로 설계를 합니다.
네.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렇죠.
어, 그래요. 따로따로 넣는다?
셀을 고객님들이 보시기에 철판은 한 판처럼 보이지만 안에 다시 판에, 그렇죠, 격벽이 있고 격벽을 그냥 세우는 것이 아니고 아예 분할을 하죠.
네. 격벽이 있다?
네, 핸드폰 배터리 뒤에 옛날에 우리 갈아보시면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나오죠.
아, 네, 맞아요.
그런 셀들을 이제 아예 나누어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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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보통 큐포 같은 경우 한 열두 개 정도 셀로 분할해서 들어가니까 확실히 이제 화재나 이런 위험성이 거의 아예 없다, 요렇게 보시면 좋고, 또 장점이 또 있습니다.
어, 음, 어떤 거죠?
만약에 지금은 아직 대두화가 안 됐어요. 왜?
네,
아이오닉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뭐 전기차들이 많이 상용화되지 않았으니까.
그렇죠.
근데 가장 걱정하시는 게 오 년, 칠 년, 십 년 타서 나 차 배터리 문제 생겨서 바꿔야 되지 않냐.
그렇죠.
어, 바꾸는 날이 올 겁니다.
네.
근데 바꿀 때 현대차는 어때요? 통으로 설계했죠.
그렇죠.
통으로 내리고 통으로 바꿔야 됩니다.
맞아요.
비싸겠죠.
네, 많이 비싸겠죠.
예, 차값 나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해당 셀만 교체를 하면 되니까 훨씬 더, 네.
야, 그러면은 어, 조삼모사인데?
그렇죠. 예. 훨씬 더 컨트롤적으로 오래 타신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안전하게 탈 수 있고 나중에 교환 편의성도 훨씬 편하고, 예, 이런 장점들이 충분히 있는 차량이고 제일 안정적이죠.
음,
기술력도 가장 좋고 사실 그렇죠.
음, 싸고 좋은 건 없죠.
그래서 그런 브랜드들을 사서 품질을 확실히 좋게 만들어 놓고 최대한 거기서 디스카운트를 통해서 할인을 통해서 고객님들한테 합리적인 가격에 좀 공급 드릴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닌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가요? 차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큐포 모델이고 사실 외관 디자인이 정말 굉장히 잘 빠졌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외관 디자인 굉장히 예쁘고 라이트도 이제 굉장히 저희가 막 아우디 하면 라이트, 네, 이제 짧게 설명드릴게요.
네. 그렇죠.
라이트 뭐 워낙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laughs> 길게 설명 안 드리고 뭐 사실 그렇죠.
그렇죠. 거의 뭐 그냥 조명 맛집이라고 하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사실 요 큐포 같은 경우에 카메라에 잘 담기 힘들겠지만 안에 탔을 때 시안성이 굉장히 좋아요.
네. 실내는 네. 네. 그래요?
예, 운전석에 내가 앉았을 때 앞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굉장히 시안성이 좋습니다. 네, 내가 되게 하늘에서 쫙 이 항공기 운전하듯이 내려다 본다는 느낌으로 확실히 이제 surround view처럼 쫙 넓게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운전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하다.
어, 네. 음. 혹시 이 친구 제로백 알 수 있나요?
제로백은 지금 뭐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
아, 그래요?
예, 근데 한 사 초대 후반, 오 초대 정도, 오 초대 정도로 보셔야 될 거예요.
오 초 미만이면 거의 슈- 슈퍼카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오 초대 정도 보셔야 되는데, 왜냐면 덩치가 에스유브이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사실 제로백이 굉장히 강한 모델은 아니고, 네, 네, 편하게 한번 앉아보시죠.
오 초대 미만이면. 아, 그렇구나. 차 한번 실내 한번 보고 싶네요.
전기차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봤을 때 아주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 형상을 하고 있고, 저희는 뭐 이렇게 뭐 부직포 이런 거 쓰지 않습니다.
어, 네네. 아, 그러네요.
<laughs> 국산차들 요즘 뭐 친환경 친환경에서 그런 것 좀 많이 쓰는데, 네, 알칸타라 포인트도 들어가고 가죽들도 다 천연 가죽을 사용하고 있고 굉장히 이제 모멘텀이 잘 나온 모델이고, 자, 제가 요 모델을 또 이용을 하고 있는데, 예, 정말 그냥 딱 탔을 때 주는 느낌이 뭐냐 하면 굉장히 편하다.
오, 이거 알칸타라 있네요. 음, 아, 그래요?
예, 승차감 굉장히 좋고 굉장히 편하다.
아,
큐포는 뒤쪽 이 열도 굉장히 넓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희 외형만 보고 차가 좀 작은 거 아니냐 이런 말씀드리는데, 제가 한번 타보게 되면 제가 타더라도 legroom 공간이 정말 충분해요.
네네. 음, 그러네요.
네.
엄청나네.
네, 다리를 뻗어도 다리 펴고도 남습니다.
주먹 한 두세 개 되겠는데?
네, 네, 주먹을 지금 한 세 개 정도는 충분히 편하게 들어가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가 돼 있어서 이런 것들은 확실히 패밀리카로서도 큐포는 이용이 가능하다.
예. 예, 그러네요.
네, 장점 하나 꼭 짚어드리는 게 패밀리카, 나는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패밀리카를 원한다.
음.
근데 전기차 사도 될까? 큐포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 요거랑 조금 음, 생각할 수 있는 게 폭스바겐의 아이디포 걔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느낌상.
네네. 아이디포, 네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플랫폼을 같이 사용한다는 게 사람으로 따지면 뼈대는 같은 걸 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이거랑 같이 쓰나요?
네, 네, 뼈대는 같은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키로수가 좀 틀린 걸로 알고 있는데 갈 수 있는 키로수가.
그렇죠, 그렇죠. 키로수도 조금 차이가 있고, 사실 키로수보다 장점이 어떤 것 때문에 많이 오시냐 하면, 제가 이제 대표님 영상 찍기 전에도 한 분 상담 전화가 왔는데 그분도 저한테 계약을 하셨지만 실제로 아이디포를 원래는 고민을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저도 그거랑 고민할 것 같은데.
가셔서 그렇죠. 가서 아이디포를 봤죠.
네.
보고 나서 다시 저희 아우디 매장에 오셨어요.
왜 그랬죠?
어, 안에 실내가 좀 너무 조금 저렴해 보인다. 네.
아,
그래서 아, 내가 이 정도 돈을 주고 차를 구매하는데 좀 고급스러운 차를 타고 싶다 하셔서 저희 매장에 방문하셨고, 그래서 큐포를 쭉 보고 안에 인테리어나 가죽 성능들이 다 마음에 드셨어요.
음, 아이디포는 근데 좀 싸죠, 가격이 얘보다.
저희보다 조금 더 저렴하죠. 예, 몇백만 원 정도 더 저렴하고.
아, 몇백밖에 안 돼요?
예, 그렇죠.
몇 천이 아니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 오시니까 처음에 이제 세차 금액을 제가 알려드렸죠, 당연히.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아, 그럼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근데 예, 뭐 이대리 좀 할인도 잘 해주고 이런 것들 잘 받아보시고 나서는 아, 이 가격이면 그 아이디포를 제가 왜 삽니까?
예, 비싸서 못 사겠는데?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바로 계약하시겠다. 그래서 당일날 계약도 하셨고, 제일 중요한 게 타보시면 달라요.
아, 진짜로요?
예, 승차감이랑 이 소음 방제 작업 자체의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음, 그러면 아이디포를 생각하신 분들은 꼭 한번 이걸 타보고 아이디포를 계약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꼭 그냥 비교해서 한번 와서 이용해 보시고, 이제 이용을 해본다는 거는 시승을 꼭 해본다는 뜻입니다. 그냥 누-, 육안으로 보는 게 아니고 시승을 해보면 완전 다른 차라는 걸 느껴지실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럼요. 아, 그래요.
네.
진짠가요?
그렇죠. 왜, 왜 프리미엄 브랜드를 내가 돈 주고 사야 하는가에 대한 이유를 명확하게 제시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확실히 훨씬 더 깔끔한 그런 느낌 받으실 거예요.
음,
제가 이 차는 진짜 장점 하면 뭐 엄청 많지만 작은 작은 장점들 말고 그냥 진짜 제가 아우디 큐포를 타는 이유와 결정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뒤쪽 legroom 공간이 굉장히 넓고 패밀리카로서 일단 활용이 가능하고, 그다음 두 번째는 제가 무수히 많은 전기차들을 타봤죠.
네.
테슬라도 당연히 타보고, 뭐 벤츠 비엠 당연히 타보고, 푸조, 뭐 이런 볼보 이런 브랜드들에서 나오는 전기차들을 웬만한 건 다 이용을 해봤어요.
아,
근데 현대기아도 물론이고요.
네네.
근데 일단 가격대 일억 원 넘어가는 전기차는 일단 another level이니까 빼놓고 그냥 가정을 하면 승차감은 넘버원입니다.
네. 아, 진짜로요?
네.
꼭 한번 타보시길 추천드리겠네요.
그렇죠. 전기차 타시는 이질감이 아예 없으실 거예요.
아, 진짜로요?
일반 가솔린 디젤과 동일한 승차감을 제공해 줍니다.
그래요?
사실 가솔린 디젤 보시는 분들은 이 말에 공감을 잘 못하세요. 왜? 원래 나는 육천만 원, 칠천만 원대의 차들의 승차감 좋은 차들을 이용하셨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막상 전기차를 사게 돼서 전기차를 타러 가봅니다.
네.
아니, 이 돈 주고, 예, 내가 이렇게 사는데 그 소위 말해 현대의 이, 삼천만 원짜리 모델과 승차감이 다른 게 뭐냐, 왜 이렇게 멀미하냐, 거부감이 많이 느껴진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이질감을 많이, 어, 어, 아, 그래요.
예, 근데 그런 걸 해결해 주는 모델입니다.
진짜로요?
네.
그러면 승차감이 틀린가요? 아이디포랑?
아, 완전 다르죠.
아, 진짜로요?
예, 타보시면 방음도 확실히 다르실 거고 훨씬 더 조용합니다.
네.
훨씬 더 부드럽고. 예.
제가 하여튼 그 아이디, 아이디포 그거랑 왜 아이디포를 안 사고 이걸 사야 되는지 라고 썸네일을 만들어 드릴게요.
네네네네. 네네. 그렇죠. 네. <laughs> 그렇게 해서 한번 보시면 됐고, 뭐 마지막으로 좀 짧게 말씀을 드리면 차는 와서 보셔야 되고요.
네네.
지금 한 가지 좀 단점이 있습니다.
맞죠?
죄송하지만 보조금이 끝난 지역도 이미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미 있고 지금 대구나 여러 큰 광역시들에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음,
아마 제 예상으로는 오월달, 이번 달이 종료가 되게 되면 보조금도 거의 전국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다 소진이 끝났는 지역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네. 소진될 확률이 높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상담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놀러 한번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